끝에서 하나씩 적을까요?
아니, 아니, 거기서 적지 마.
네.
계속.
네.
그렇지. 우리는 이게 필요해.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교육연구센터 개소 커팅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신정책관입니다.
그대로 한 번 더 촬영하겠습니다. 카메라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네.
자, 하나, 하나, 둘, 셋, 커팅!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공식 행사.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앞에 봐주시고요. 하나, 둘, 셋. 그대로 한 번 더 촬영하겠습니다. 카메라.
대구광역시는 오월 이십오일 목 대구경북과학기술원 DGIST 산하 DGIST 에이이에스더블유 교육연구센터 이하 센터를 대구 디지털 혁신거점 조성사업이 한창 추진 중인 수성알파시티 내내에 개소했습니다. 본 센터는 대구광역시가 미래 신산업으로 집중 육성하고 있는 ABB 빅데이터 블록체인 산업 분야 우수 인재 양성 및 관련 기업들과 협업을 통한 연구개발, 학생 창업 등을 지원하기 위해 조성됐으며, 센터를 통해 국내 융복합 교육연구 핵심 기관인 드지스트와 산학연 협력 모델을 구축 운영함으로써 지역 에이비비 산업 활성화를 위한 교두보를 마련했다고 할 것입니다. 본 센터는 수성 알파시티 내내 대구스마트시티센터 건물 삼 층에 위치하며 총 백칠십육 평 규모로 실시간 양방향 강의실, 연구실, 공유 오피스, 회의실 등 공간으로 조성됐습니다. 센터가 위치한 수성 알파시티는 제이의 판교밸리를 꿈꾸는 비수도권 최대 이티에스더블유 집적단지로 대구광역시가 디지털 인프라, 기업 지원, 인재 양성 기능을 한 곳에 집적한 디지털 혁신 거점으로 조성하고 있어 더 큰 시너지 효과가 기대됩니다. 지난 이월 대구광역시와 드지스트 는 DGIST 에이이에스더블유 교육연구센터 구축 및 운영을 위한 업무협약을 체결했고 준비 절차를 거쳐 이번에 센터를 개소하게 됐으며, 개소식에는 이종화 대구광역시 경제부시장, 국양 DGIST 총장, 김유현 딥 원장 등을 비롯해 지역 이티에스더블유 기업 대표 등 삼십여 명이 참석했습니다. 향후 센터는 지역 에이비비 기업들이 드지스트의 우수한 인재를 활용하여 다양한 연구개발 알앤디 협업을 통해 성공적인 사업화를 이룰 수 있도록 지속적인 지원을 제공할 것이며, 기업과 협력해 산업 현장에서 필요한 기업 맞춤형 인력 양성, 이론과 실습이 겸비된 실질적 교육, 기술 기반 창업 지원 등 지역 에이비비 산업 발전에 큰 도움을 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종화 대구광역시 경제부시장은 에이비비 기반 미래 디지털 기술 중심 산업구조 대전환과 지역산업 육성을 위해 함께 협력해 줄 것을 당부하며 앞으로도 지역기업의 혁신 성장과 에이비비 산업 활성화를 위해 산학연 협력 지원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라고 했습니다.
해가지고 좀 알려지긴 했지만 열심히 하고 있는 젊고 역동적인 학교라는 그런 말씀을 드릴 수가 있겠고요. 뭐 저희 현황인데요. 뭐 이제 교원 주요 성과고요. 앞서 말씀드린 대로 뭐 교원 일 인당 논문수, 피인용도가 뭐 국내 이 위다. 그다음에 이제 뭐 아주 임팩트 팩터가 높은 이제 설립을 하게 됐고요. 그래서 크게 봤을 때는 이제 먼저 저희가 실시하고자 하는 것은 저희가 이제 강점을 가지고 있는 인공지능 분야들을 고려를 해서요. 어, 제조 산업을 중심으로. 그래서 이제 저희 디지스트에는 인공지능 전공이라는 대학원의 학과가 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 비전, 그다음에 에이아이 로봇, 에이아이 시스템 이 사 대 분야로 세부 분야를 서울대 카이스트들이고요. 예, 그래서 이제 어떤 연구의 질적 수준이나 양적 수준에서 에이아이 소프트웨어 분야의 전문가로 성장을 할 수 있는 체계적인 그런 교육 프로그램을 제공을 하고자 하고 있고요.
먼저 퀴즈 하나 제가 드리겠습니다. 여기 보이시는 각국의 유명한 소프트웨어 클러스터들이 있습니다. 해외 선진 소프트웨어 클러스터들은 다들 수도가 아닌 곳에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조그맣게 제가 빨간색으로 숫자를 써놨는데요. 저게 수도와 소프트웨어 클러스터 간에 어떻게 보면 이천십사 년부터 불과 구 년 만에 지금 상당히 예, 규모가 크게 지금 조성이 됐고요. 대구 지역 소프트웨어 매출로 보면 한 사십사 퍼센트가 이곳 수성 알파시티에서 지금 올라오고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소프트웨어, 어, 예타를 통해서 추진됐고, 이 건물에서 주로 하는 업무는 저희가 여기 소프트웨어 융합 기업들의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엑스알 제작 거점센터, 디알피 아카데미, 케이디지털 플랫폼 센터까지 예, 재직자, 대구 빅데이터 활용센터와 통계청의 통계데이터 대구센터가 같은 층에 입주를 했습니다. 그래서 백삼십일 개 이런 기관, 협회까지 해서 그렇게 조성되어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유통시설에 롯데쇼핑몰이 이천이십육 년 구월에 입주를 하게 될 거고요. 어, 인근에 있는 스타디움 옆에 칼라스퀘어가 있습니다. 되게 부러웠는데요. 현재 계시는 데가 요, 여기시고요. 만촌에서 신매광장까지 스타벅스 매장.
구축을 <laughs> 이제 해야 되는데, 네, 네, 뭐 그거는 아직 구축을 못 해가지고 시설을 갖추면은 온라인 강의도 이제 활발히 할 수 있는 그런 좀 좋은 시설 사용을 한다고 하는데요.
근데 이렇게 스크린이 내, 내려오거나 이렇게.
이게 상당히 날씨 좋을 때는 아주 예, 활용하기 좋게 되어 있습니다.
잠깐 나가시고.
일 차, 이 차, 삼 차 개발. 계속 확장을 지금 현재
예,
대각선으로 굉장히 좋네요.
모던하고 좋습니다. <laughs> 기대를 많이 했습니다. 예, 이, 저, 대학에서 계속 뽑을 거고, 어, 좋은 사람 뽑기가 정말 힘들거든. 근데 그동안에는 지난 한 삼, 사 년 동안은 굉장히 성공적.